인간의 연대기에는 신화가 아닌 야망과 두려움 속에서 태어난 전설들이 있다. 우리는 밤의 그림자, 강철과 천둥의 피조물, 영혼 The Spirit에 대해 속삭여왔다. 대장장이와 기술자들은 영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다시 모였다. 세상은 모르는 사이 더욱 어둡고 강력한 전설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새로운 영혼의 시대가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모든 전설적인 생명체는 그 가죽으로 알려져 있다. 영혼의 가죽은 투명 망토였다. 새로운 적의 마법에 맞서 장인들은 레이더 흡수 물질의 여러 층을 만들어냈다. 이제 영혼은 밤의 피조물로 적의 감각을 미끄러져 나간다. 짐승은 감각이 없으면 눈이 멀고 영혼의 낡은 눈은 이제 새로운 전자 안개에 속을 수 있었다. 장인들은 그것에 새로운 시야를 부여했으니 바로 레이더 현대화 프로그램이었다. 이 시스템은 미묘하고 감지할 수 없는 파장으로 작동하여 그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아래 세상을 매핑한다. 이제 영혼은 환상으로부터 실제 위협을 구별하여 적의 환영을 꿰뚫을 수 있다. 그 시선은 더욱 날카로워져 제데캄 조봄스 가모 이우스 에나 보리에는 더욱 깊어졌다. 실시간으로 전장을 파악하는 것이다. 새로운 방어가 나타나면 영혼은 즉시 적응하여 말없이 경로를 변경한다. 신의 눈으로 그것은 조용한 통과와 치명적인 목적이 깨지지 않도록 보장한다. 사냥은 변했고 영혼이 그것을 이끈다. 영혼의 힘은 은신뿐 아니라 전자전에 보이지 않는 전장을 지배하는 데 있다. 새로운 전자전 스위트는 방패이자 검이며 적의 신호를 듣고 그들의 리듬을 학습한다. 통신을 방해하고 레이더를 눈멀게 하며 환영 함대를 만들어 혼란을 심는다. 그 목소리는 조용한 전쟁에서 지배의 목소리이다.
영혼의 궁극적인 목적은 회복 불능의 일격을 가하는 것이다. 그것의 새로운 정신, 즉 공통 프로세서는 비행, 항법, 센서, 무기 등 모든 시스템을 하나의 완벽한 전체로 통합한다. 정보는 즉시 흐르며 영혼이 무기고를 무시무시한 정밀도로 휘두를 수 있게 한다. 그것은 현대 탄약을 관리하고 표적 데이터를 번개처럼 빠르게 처리하며 눈 깜짝할 사이에 위협에 반응할 수 있다. 표적을 보는 것과 공격하는 것 사이의 연결은 이제 거의 즉각적이다. 영혼은 더욱 적응력이 뛰어나고 치명적이며 회복력이 강하며 비행 중에도 공격을 재계획할 수 있다. 그것의 공격은 이제 거의 신성한 확실성의 행위이다. 전지전능한 정신에 의해 인도되는 번개처럼 말이다. 검과 전사는 이제 하나이다. 영혼의 심장, 즉 그 전기적 생명선은 세월 속에 취약해졌다. 엔지니어들은 대대적인 재배선을 수행하여 낡은 구리 혈관을 빛의 광섬유 동맥으로 교체했다. 이제 데이터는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이동하며 적의 방해의 면역이다. 이 새로운 순환계는 영혼의 첨단 시스템 요구를 지원하고 미래의 업그레이드를 가능하게 한다. 짐승은 더욱 반응성이 뛰어나고 회복력이 강하며 그 시스템의 도운 가스하 안베시더스덴비 벽한 조화를 이룬다. 조종사는 이 새로운 활력을 느낀다. 조작은 더욱 날카로워지고 정보는 더욱 명확해지며 기계는 그의 의지의 연장이 된다. 짐승의 심장은 더욱 강하고 빠르게 박동하며 가장 길고 어두운 밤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영혼은 다시 태어나 그 내구성은 앞으로 수년간 보장된다. B2 영혼은 괴물과 챔피언 사이의 경계를 걷는다. 적에게는 그것이 파멸의 환영이며 그들의 야망을 맴도는 그림자이다. 그 존재 자체로 무기이며 어떤 요새도 진정으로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상기시킨다.
그러나 그것이 보호하는 자들에게 영혼은 수호자이다. 어둠 속의 방패이자 그 힘으로 전쟁을 억제하는 평화 유지자이다. 그것의 업그레이드는 이 이중성을 심화시킨다. 유령으로서 더욱 파악하기 어렵고 수호자로서 더욱 굳건하다. 그것은 적의 손아귀를 쉽게 빠져나가며 물리적인 무기만큼이나 심리적인 무기이다. 그것의 새로운 심장과 정신은 그것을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수호자로 만들며 다음 세대를 위해 감시할 준비가 되어 있다. 영혼은 궁극적인 역설로 남아있다. 평화를 가져오는 무시무시한 힘 말이다. 그것은 수호 유령이며 위험한 세상에서 균형의 상징이다. 대장간은 식었고 위대한 작업은 완료되었다. B2 영혼은 다시 태어났다. 새로운 피부, 새로운 눈, 새로운 정신, 새로운 심장으로 그 전설은 새로운 시대를 위해 갱신되었다. 세상은 그 원인을 볼 수 없어도 변화를 감지한다. 영혼의 존재는 미래를 형성하며 그 그림자는 국가의 결정에 드리워진다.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쓰여질까? 그것은 침묵하는 수호자로 남을까? 아니면 다시 한번 그 분노를 터뜨릴까? 미래는 쓰여지지 않았지만 영혼은 준비되어 있다. 새로운 세대의 조종사들이 그 능력을 숙달하여 전설을 이어갈 것이다. 새로운 영혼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그리고 새로운 전설들이 하늘에 쓰여지기를 기다리고 있다.